책사도 웬만하면 어지간하면 그냥 넘어가려다가 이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책사가 한번 영상 올리는데요. 좀 이제 유튜브 분들 지나친 거는 그만 자제를 좀 해주셨으면 하네요. 아무리 조회수가 중요하고 영상이 중요하다 해도. 그래서 무서운 이야기 실화 해갖고 부산 서면 뭐 소름 돋는 택시 손님 이렇게 해갖고 올리셨는데 한 유튜버 분이 그게 무슨 이야기인가 해서 한번 제가 들어봤거든요. 물론 이제 부산 택시를 타도 뭐 귀신이 나온다든가 택사는 뭐 귀신이 실제로 세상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비슷한 체험을 한다든가 몸의 컨디션이 좀 떨어지면 이제 유사한 거를 좀 볼 수도 있겠죠. 약간 환각이라든가 귀신 비슷한 걸 볼 수도 있고 실제로 아니면 귀신이 있을 수도 있겠죠. 책사가 그것은 알 수 없는 책사의 능력밖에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뭐 택시에 귀신이 탔다든가 아니면 택시에 귀신이 아니라도 뭐 소시오패스나 사이코패스가 탔다든가 이런 얘기가 잘못된 게 아니잖아요. 그 우리가 되게 유명했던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 이야기 악마를 보았다. 예, 거기서도 이제 택시에서 소시오패스가 2명인가 3명 타고, 예, 서로 택시 기사님만 이제 소시오패스가 아니었고 그랬고, 거기서 서로 뭐 연장으로 막 흉기로 휘두르고 찌르고 난리 났었죠. 그런 장면도 있고 한데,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이제 세상에는 사이코패스들이 있고 또 이제 조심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하나의 무서운 이야기로서 뭐 괴담을 책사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만은 무서운 공포 이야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즐기시라고 동영상 만드시는 건 결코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리고 부산에는 뭐 다 착한 사람들만 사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건 뭐 이 영상을 만든 분보다 제가 부산을 한 10만 배는 잘 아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책사조차도 부산에는 다 착한 사람만 사는 게 아니라는 건 알거든요. 어느 지역이나 뭐 그렇잖아요. 착한 사람이 있고 착하지 못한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확실한 부산 토박이로서 이 책사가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 사건이 제가 그래서 처음에 저는 흥미롭게 뭐 공포 이야기인가 해서 한번 들어봤어요. 책사도 여기저기서 뭐 이야기도 들어보고 막 어떤 걸 하면 유튜브 컨셉을 좀 잘 맞출 수 있을까 생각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방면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포 이야기 같은 경우 제가 좋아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근데 이 조회수가 또 잘 나오는 채널들이 있고 하니까 어떤 이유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일단 제가 좋아하진 않더라도 트렌드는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현재. 그랬고 그렇게 이제 분석을 하던 중에 이게 아주 오래전까지도 아니고 조금 됐긴 했네요. 조금 됐는데 어느 지역에서 저도 지역 비하를 부산을 이거 갖다 붙여놓으니까 기분 나빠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어느 지역이라고 지역은 안 밝히겠습니다. 근데 이게 뉴스에도 대서특필이 됐었고 아주 잘 알려졌던 그때 당시 사건입니다. 그리고 책사 나이 때부터 책사 나이보다 이제 조금 어린 친구들도 조금 확실히 상당히 어리다고 할 수 있는 나이대의 친구들조차도 그때 그 사건을 말하면 아, 그때 그 사건 이러면서 머릿속에 다 기억될 만큼 굉장히 사회적으로 한동안 충격을 줬었던 그런 사건이거든요. 근데 그걸 가지고 이 뒷결말만 이분이 조금 바꿨어요. 거기서는 이제 피해자가 비참하게 이제 죽임을 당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살아나가는 식으로 뒷결말만 싹 갖다 붙여놓고 그 중간 과정 보니까 거의 대동소이한데 그거를 부산, 제가 책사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느 지역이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부산은 확실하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부산에다 갖다 놓으면은 무슨 부산 지역비하 아닙니까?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그러니까 이런 영상을 제작하면 이런 거는 잘못됐다고 책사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유튜버의, 제가 이 유튜버, 저는 이제 이 유튜버 좀 비하를 안 하기 때문에 이 유튜브 채널 뭐 무슨 채널인지도 공개를 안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지만 이 유튜버 사는 동네가 제가 어느 동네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유튜버 동네를 이렇게 비하해갖고 다른 지역에서 난 사건 사고를 책사가 살짝 조금 결말만 바꿔갖고 이 지역에서 일어난 일이다 이렇게 갖다 붙여놓으면 이 사람은 기분이 좋을까요? 이 사람도 기분이 안 좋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짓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책사가 말씀드리고, 책사는 여러분이 이제 말투만 들어봐도 책사가 부산 사람이라는 거 딱 들어도 아실 만큼 완전 부산 토박이잖아요. 이거는 속이지도 못합니다. 왜냐면은 말투가 완전히 부산 사투리잖아요. 그리고 책사는 여기 대해서 한 번도 부끄럽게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뭐 한국인으로 태어나서 뭐 부산 고향으로 부산 토박이로 살아왔다는 거에 대해서 오히려 내 고장 이제 부산이 무조건 뭐 모든 면에서 최고다 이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부산빠는 아니지만 부산 사람으로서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자존감을 가지고 사는 사람인데 이런 걸 보니까 왜곡이잖아요. 한번 이런 왜곡이니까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왜곡 영상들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네요. 예. 그래서 이 부산 지역뿐만 아니고 책사가 이제 부산 사람이다 보니까 이 눈에 좀 들어왔는데 다른 어떤 지역이든 간에 비하를 하는 것은 굉장히 이제 잘못된 부분이라고 책사가 보여지네요. 그래서 혹시 다른 지역에 대해서도 이제 지나친 비하 같은 게 이제 들어간다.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책사가 만약에 언급할 계기가 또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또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릴 기회가 만약 있을지 없을지 모르잖아요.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너무 지나치다. 이번 경우 같은 경우 너무 지나치죠. 왜냐면 그때는 굉장히 이제 며칠 동안 전 국민적으로 이제 특히 젊은 층에는 그랬어요. 젊은 층에는 충격을 주었던 내리에 박힌 사건을 갖다가 부산 지역에서 일어난 것도 아닌 걸 갖다가 이런 식으로 올려놓으니까 굉장히 책사 입장에서는 잘못됐다고 지금 인식이 되고 있네요. 예. 그래서 이제 다른 지역에 대해서도 혹시 이 정도 이제 충격적인 거를 보게 되면은 책사가 또 잘못됐다고, 예, 비판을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게 될 겁니다. 최근에 이제 배구 영상만 올리고 했지만은 책사TV도 뭐 책사TV 나름대로 색깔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아이덴티티가 분명히 있는 채널이고 하니까 아마 이제 그렇게 되지 싶습니다. 예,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하자면은 진짜 제가 여러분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말씀 절대 아닙니다. 구독자분들 항상 사랑하고 이제 존경하고 감사하는데 부산을 잘 알지도 못하는 이제 가짜는 새끼들이, 예, 가짜는 소리를 자꾸 하면서 부산에 가면은 뭐 무슨 음식을 다 공짜로 준다는 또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이제 허위 사실을 만드는 허위 영상을 만드는 이제 그런 유튜브 채널의 주인들하고 그런 이제 부산에 가면 뭐 음식을 다 공짜로 준다는 등 하여튼 종류도 많아요. 책사도 다 기억을 못합니다. 몇십 가지 이상인데 그런 가짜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보다 책사는 부산 토박이기 때문에 부산에 대해서 한 10만 배 정도, 이게 과장된 게 단 1%도 과장 안 들어가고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런 사람들보다 부산에 대해서 10만 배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발 책사도 지나가면서 듣기 싫어도 듣게 되는데 제발 부산에 대해서 모르면 그런 가짜는 소리 좀 하지 마시고, 뭐 책사에 대해서 부산에 대해서 네가 많이 하냐 내가 많이 하냐 객관적으로 그럼 뭐 댓글로 해보자 하면은 저는 객관적으로 하는 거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환영입니다. 자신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근데 하시면은 여러분이 개망신 당하실 거예요. 그런 말 하시는 분들은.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책사는 부산에서 태어나고 자란 부산 토박이이기 때문에, 물론 부산을 떠나 있었던 시절도 있었고 해외에 있었던 시절도 있었고 다른 지역에 있었던 시절들도 있었지만 그 시절을 다 빼더라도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 부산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